밤에 손톱을 깎으면 안 되는 이유.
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살던 소년이 있었다. 어느 날 밤 그는 몰래 방 안에서 손톱을 깎고 있었다. 밤에 손톱 깎지 말아라는 어른들의 말을 귀찮게 여겼기 때문이다. 손톱 조각이 바닥에 흩어지자 어디선가 쥐 한 마리가 나타났다. 쥐는 조각을 물고 도망쳤고 소년은 당황했지만 별 생각 없이 잠들었다. 한밤중 창문 밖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. 얘야, 아버지다. 이리 좀 나오너라. 소년은 잠을 자다 깜짝 놀랐다. 아버지는 벌써 몇 달 전에 세상을 떠난 사람인데 목소리는 똑같았다. 겁에 질린 소년이 방문을 여려는 순간 방 안에 있던 개가 갑자기 미친 듯이 짖으며 소년의 옷자락을 붙잡았다. 소년은 몸이 굳어 창문을 바라보았다. 희미한 달빛 아래 쥐 한 마리가 서 있었다. 하지만 입은 분명히 아버지의 목소리를 내고 있었다.